현재 지질검사 방법에 대해서는요, 국가건강검진에서도 얘기하고 있는데, 이렇게 중성지방이라는 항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급적 12시간까지 공복이 필요하고요. 만약에 중성지방을 특별히 측정하지 않는다, 대사증후군을 평가할 필요가 없다라고 할 때는 공복으로 측정하지 않고 LDL 콜레스테롤을 직접 측정할 수도 있겠습니다. 다만 우리가 계산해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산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때는 그 계산 공식에 중성지방 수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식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야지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믿을 수 있겠죠. 그리고 공복에 쟀는데도 이 중성지방 수치가 400이 넘는 아주 높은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의 경우도 계산 공식을 쓸 때 우리가 LDL 콜레스테롤 계산 수치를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직접 LDL 콜레스테롤을 측정하는 방법을 써야 됩니다.
스스로 지키는건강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. 예!